평창올림픽을 계기로 성사된 북한 예술단의 첫 공연이 성황리에 조금 전 마무리됐습니다. 추운 날씨였지만 공연을 관람하고 나온 시민들은 가슴이 벅차오른다고 입을 모았는데요.
네, 지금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한지희 기자.
네, 강릉 아트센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공연이 끝났지만 이곳은 아직도 설렘과 흥분이 가득한 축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송월 단장이 이끄는 북한 예술단원들은 오늘 오후 여덟 시 십 분부터 진행된 첫 공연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정부에서 초청한 강릉 시민과 이산가족들을 제외한 일반 관람객들은 백삼십구 대 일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뚫고 표를 예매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자리는 대부분 빈틈없이 다 찼다고 합니다. 오늘 공연에서는 가수 이선희의 제이에게, 심수봉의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설운도의 다 함께 차차차 등 우리 대중들에게 친숙한 곡들을 두루 공연했습니다. 연령대 제약 없이 우리 대중에게 익숙한 곡들을 선택해 관람객들의 반응과 공감을 끌어내기에 충분한 곡들이었습니다. 총 백사십 명으로 구성된 삼지연 관현악단은 지금까지 남한을 찾은 북한 예술단 중 최대 규모입니다. 특히 클래식 오케스트라 개념이 아니라 전기 기타, 전기 바이올린 등을 연주하는 전자악단인 삼지연 악단의 공연은 관람객들의 흥분을 끌어모으기 충분했습니다. 이들은 통일 분위기에 맞게 남북이 잘 아는 노래를 비롯해 외국 명곡 등 다양한 곡들을 선사했는데요. 북한 예술단은 오늘 공연이 끝난 뒤 다시 만경봉호로 돌아가 묵게 되고요. 이후 서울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이후 서울 국립극장에서 십일 일 오후 일곱 시 방남 마지막 공연을 한 뒤 북으로 돌아갑니다. 지금까지 강릉 아트센터에서 연합뉴스티비 한지희입니다.